자, 일단 29번 이거 내용에 우리가 내용 정리 좀 가면 여기 주제는 여기 아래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먼저 주제 먼저 우리가 또 훑고 갑시다. Criteria라는 것은 우리가 기준이야, 기준. 무엇에 대한 기준. 자, 그러니까 기준들인데 무엇에 대한 diagnose란 말은 뭔가를 진단하다는 뜻이에요. The death of organ donors인데요. 여기 혹시 모르는 단어들이면 organ은요, 장기, donor란 것은 기증자란 뜻이에요. 우리 이거 몸에 있는 신체 장기의 기증자의 death, 죽음을 진단하는 것에 대한 이 기준들이 반드시 뭐여야만 한다. Exactly, 정확히도 same, 똑같아야만 한다. 누구에 대한 것과? As for those인데, 자, immediate burial or cremation intended. 이것은 우리가 화장 알죠? 화장. 가루 내서 빻아서 이렇게, 아이고, 가슴 아프지만, 화장하는, 화장이나 즉각적으로 이렇게 땅에다 묻는 것이 의도되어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 말 그대로 장기를 기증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 사망 처리되는 사람들의 것과 똑같은 기준이 적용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게 이 글의 이제 주제입니다. 왜 갑자기 이런 글로 이루어졌는지 한번 가봅시다. 자, 어떠한 나라들은요, 자, propose란 말 뭔가를 제안을 해왔습니다. tougher란 말은 tough가 엄격한, 힘든, 거친이란 말, 훨씬 더 엄격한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은 뭔가 막 그 지침, 무엇에 대한 결정한다라는 것에 대한 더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왔다. 자, 무엇을 결정합니까? Brain death라는 것은 우리가 뇌사, 뇌가 죽은 걸 말하죠. 자, 뭐 했을 때 transplant라는 단어는 원래 이 보시면 여러분이 plant가 뭔가를 심다야. Trans란 말은 이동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동해서 심다라는 뜻이 transplant입니다. 그거 우리가 이제 그 수술에 이런 데는 이식, 장기나 이런 것도 이식한다는 말을 쓰죠. Transplantation이라는 것이 장기나 이런 것들의 이식이, 자, 주어가 여기에 있고요. 중간에 하이픈을 일단 건너뛰읍시다. Is under consideration 이래 동사입니다. 이 여기선 앞에 나와 있는 게 뭐 보다시피 그 뭐죠? 뇌사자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이식이 under consideration, 고려 중일 때, 말 그대로 이것에 대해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될 때 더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지금까지 제공해 왔다. 자, 이것은 transfer라는 단어가 옮기다는 뜻인 transfer A to B는 자, A를 B에게 옮기다는 말로 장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옮기는 행위라는 말로 이건 transplantation이라고 우리가 여기서 지금 뒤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할 때 생각을 좀 했을 때는 굉장히 엄격한 그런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왔다.
유럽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몇몇의 유럽의 나라들은 legal requirement, 법적인 요건을 이 있다. 그 요건 어떤 겁니까? specify라는 단어는 뭔가를 명확히 하다, 명시하다란 말입니다. 자, that 이하의 내용을 명시하는 그러한 법적인 요구 조건들이 존재를 합니다. 어떤 걸 명시하느냐? A whole team of doctors. 그러니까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으로 구성된 하나의 전체의 의사들로 모여진 팀이 반드시 동의를 해야만 한다. 그 diagnosis라는 것은 우리 아까 아래에 나와 있던 diagnose라는 동사의 명사 형태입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한번 적어둘게요. 자, 명사로 진단이라는 겁니다. 죽음에 대한 진단이니까 죽음을 진단한다라는 것에 대한 모두가 동의를 해야만 합니다. In the case of 어떤 경우에 potential donor, potential은 잠재적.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 사람이 잠재적으로 기증을 하게 될 사람의 경우에 그 사람의 죽음에 대한 진단에 대하여 이 전체 팀이 한 명이 아닌 전체 팀이 다 의사들이 전부 다 동의를 해야만 하는 그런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명시하는 그러한 조건들이 존재한다. 이건 무엇 때문에? 뭔가 엄격하고 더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위한 어떤 그런 보안 조치로 보면 되겠죠. 자, 이러한 그 아래 문장 봅시다. The reason, 그 이유. 무엇에 대한 이러한 엄격한 regulation, 규정들 또는 법들, 무엇에 대하여 for diagnosing brain death, 죽은 뇌사에 대한 진단을 위한 이러한 엄격한 규정들에 대한 이유는, 자, 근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만 동사 여기 있죠. No doubt, 의심할 여지 없이입니다. No doubt은 뭐 하기 위해서다? To ease, 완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아니, 죽은 사람의 뇌사 당한 사람에 대한 그 엄격한 왜 규정이 그렇게 필요하나? 그 이유는 무언가를 완화시키기 위한 건데 다른 게 아니에요. Public fears, 우리 대중들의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을 줄이기 위해서요. 무엇에 대한 premature, 너무 일찍, 시기 이른 diagnosis, 진단이 혹시 있으면 어떨까? 무엇에 대한? 뇌사에 대해. 아직 죽지 않았어, 이 사람이. 그런데 너무 성급하게 죽었습니다 하고 그냥 바로 여기 입에 있는 이건 호스 빼버리고 바로 그냥 <laughs> 심장이고 뭐고 다 이식해버리고, 아우, 잔인하다. 그죠? 자, 뭐 예를 들면 이러한 것들을, 이런 것에 대한 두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엄격한 규정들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무엇을 위한 그 뇌사죠? For the purpose of obtaining organs. 자, 아까 죽은 사람에게 나온 이 장기를 얻는다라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이 목적이 필요하죠. 왜 너 하나가 하늘나라로 가면 뭐 가면서 뭐 8명의 아이들의 새로운 생명을 어땠어 뭐 이런 말 나오잖아요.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이런 뇌사를 너무 이르게, 아, 죽지도 않았는데 진단을 너무 성급히 내려버리는 이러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일반 대중들에게 있을 수 있는 이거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엄격한 룰들이나 규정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그러나 but it is questionable. question은 우리가 질문이잖아요. 근데 questionable은 질문을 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의심스러운이라는 단어입니다. 굉장히 의심스럽다. 뭔가 의문점이 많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닙니다. 아, 인지 아닌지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이러한 엄격한 requirement, 그런 조건들이 과연 reduce, 줄일 수 있는지 아닌지입니다. 대중들의 이러한 suspicion, suspicion은 의심. 우리 여기서는 다른 말로 fear라는 말로 나왔죠. 이게 그 문맥상에서는 유사한 어떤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대중들에 대한 의심, 그것을 그들이 그 의심들을 만들어내는 것만큼 많이 줄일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의심스럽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계속. 그들은요, 분명히 maintain, 유지하고 있다. mistaken이라는 단어, 잘못된, 오해가 불러일으켜진 그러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내용이 여기에 있는 that은 사실은 여러분 접속사예요, 접속사. 접속사로서 앞에 있는 이 잘못된 믿음의 내용을 뒤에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동격의 접속사라고 그러는데, 자, 어떤 믿음이냐? 이 두 뇌사라는 것을 진단하는 것은 unreliable process, 믿음이 떨어지는, 믿을 수 없는 그런 과정이라는 이런 우리 일반 대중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믿음들이 있죠. 잘못된 믿음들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죠? 자, 계속 갑니다. As a matter of consistency라는 거, 우리 이 글에서 중요한 겁니다. 일관성의 문제로, 일관성이라는 것은 처음이나 끝이나 뭐 어제나 뭐 30년 뒤나 아니면 뭐 아침이나 저녁이나 항상 똑같다는 거죠. 일관성의 문제로 적어도 아까 했던 내용, 우리가 지금 이 글에서 말하고 있는, 자, 우리가 뭐야, 장기 기증하는 사람의 죽음, 다른 말로 해서 뇌사 판정이죠. 이것에 대한 판정에 대한 이 criteria, 기준이란 것은 반드시 뭐 똑같아야만 한다. 어떤 것과 똑같아야 돼? 아까 설명했던 즉각적으로 뭔가 묻거나 화장하는 것이 의도되어지는 그러한 사람들의 것과 똑같아야만 한다 라는 그러한 것을 이 글의 주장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